누가 봐도 포장 리본 같은 그 재질이 펄럭펄럭거리지를 않잖아.
아니야, 포장 리본 안 같아. 그래서 여기를 잘라버리는 거야, 형.
아니지, 차라리 어, 긴 게 낫지.
아니지, 여기를 잘라서 약간 고름 그런 느낌으로 만드는 거지.
차라리 긴 게 낫지.
댕기의 느낌으로 만드는 거지, 댕기.
근데 누가 봐도 포장.
여기만.
그럼 뭐예요?
그냥 저기 포장끈 있길래 한번.
근데 좀 자르면 자르면 나을 것 같아.
오, 이렇게 좀 잘라서 댕기의 느낌으로 가는 거야.
그러니까 뒷배경이 빨간색 같이.
어, 뒷배경이 빨간색 같이.
어, 어울리.
어, 그럼 잘 어울리는데?
괜찮은데?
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그래, 이러 이거지.
어.
어, 나도 해줘봐.
가위 구해올게. 가위, 가위, 가위 있어요?
가위 있어, 가위 있어.
실장님 저도 이런 거 해줘요.
조용히 하세요.
해줘.
어, 이쁘다.
아, 이거 남은 걸로.
어, 훨씬 낫다.
이거 남은 걸로.
형, 봐봐. 이, 이게 이게 포인트. 봐봐. 이거 없는 거랑 있는 걸 얼마나 달라. 그냥 말을 좀 들으라고 좀 카메라.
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?
아니, 아까 계속 이상하다고 이상하다고 막 난리를 치길래.
좋습니다.
이거지.
예, 아, 감사합니다.
그래, 봐봐, 봐봐, 딱 봐봐. 와, 너무 예, 너무 예뻐.
아니, 거울에 안 보였는데 이쁘다 그래서 방금.
아니, 진짜 이쁘잖아. 약간 그 진짜 국악적인 느낌이 더 들잖아 이제.
아, 좋은 것 같아요.
그치?
네, 감사합니다.
오, 너무 예뻐.
아, 감사합니다.
여기다 근데 물을 좀 묻혀야 될 것 같아. 고기가 구부러져가지고.
이 조리개? 뭐야 이게? 노리개?
노리개라고 하는 거야?
조리개.
형, 이 봐봐. 훨씬 이뻐. 봐봐.
노리개와 약간 서양의 장미가 만나?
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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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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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지?
You know you have it.
괜찮지? 됐어. 너 이리 와봐.
병식 보지도 않았어.
됐어, 됐어, 됐어.
꼬매버려.
됐어, 됐어, 됐어.
그리고 달아버려.
얘를 이렇게 다.
그리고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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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넌 오늘 여기 주인공이 될 것이야.
오늘 밤 주인공은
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.
꼬매버려.
너 양치했어?
해야지 이제.
너 냄새나.
당연하지, 밥을 먹었는데.
좋았다. 영상 돌 때 해서 좋았다. 양치.
아, 돌고 있어요?
지금 그 승민 입냄새 나요.
밥을 방금 먹었으니까 밥이 나지.
집에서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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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식 냄새 나고 입에서 입 냄새 나고.
양치했냐 영상 켜져 있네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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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그렇지. 달아버려.
입어봐, 입어봐, 빨리 입어. 지금 입어, 지금 입어.
입어버려.
나, 나, 나 하나도 그냥 밀면
우리는 하나가 되느냐.
너무 예뻐, 승민아. 딱이야. 아, 저 손 좀.
감사.
됐어. 야, 너 진짜 딱이 와 진짜 멋있다 너.
하. 음.